꽈빠뿡딴 나쁜 형님들, 빗소리 괜찮지요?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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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한번 잘 보냈습니까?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 착한 형님들. 날이 아주 시원합니다. 밤에 20도가 약간 넘었던 것 같아요. 22도, 23도. 딱 좋죠. 아주 좋죠. 여름에 그 정도면 뭐 환상적인 날씨죠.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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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는 죽은 나무예요. 죽은 나무. 죽은 나무인데 제가 몇 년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었지만 제법 튼튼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어허! 어허! 개운하게 내린 비처럼 나쁜 애들도 착한 애들도 꽈빠뿡딴 흐아!